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이유 있는 무편집 라이브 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말 제목만큼이나 따끈따끈한 따끈따끈한 신곡을 준비했는데 어떤 걸 준비했죠?
따끈따끈한. 네. 아, 오늘 준비한 신곡은 아이들의 화를 준비하도록.
어떤 걸 준비했죠?
오늘 준비한 신곡은 아이들의 화를 준비했습니다.
가로 여자 괄호 아이들 화 뮤직비디오를 준비했습니다.
예, 화.
자, 여느 때처럼 무편집 라이브 편은 또 바로 리액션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에이치 더블유 에이에이가 뭐지?
화.
화, 화.
아,
드라이는 좀 제목이 재밌네. 불 화자랑 꽃 화자를 쳐가지고 화인데
예. 화, 더블 화네, 이거.
불꽃?
불꽃, 네, 그러네.
불꽃의 그런 뜻인 어, 어 한번 볼게요.
음.
낟. 와.
일월 오일 날 따끈따끈하네요.
오. 와.
와, 처음 뭐야?
어, 잠깐만요. 어우, 시작부터가 화질이 너무 좋아 보이는 거 아니야?
어, 진짜 이거 대박.
때깔이? 와.
이야,
이야, 계절이 지나간 느낌이야.
저 씨지죠?
음.
와, 어우, 보이스가
어우, 보이스가 좋으신데?
땡땡하다 그래야 되나?
어.
오, 헤어스타일.
약간 동양적이네요.
어.
예. 우와.
와, 씨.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나오신 멤버분이 우리가 와, 보이스 했던 분도 약간, 약간 그런 느낌 약간 있잖아요.
오.
약간 창 같은?
음, 어, 맞아요.
네.
음.
아, <laughs> 에,
음, 하는 그 약간 그 알지 그, 예,
내리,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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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그지.
내리냐.
그런 느낌인데 갑자기 복장도 지금 부채 나오고, 어, 아, 동양적인 느낌이 좀 강하다, 시작이.
이게 뭐지? 데뷔라 그래야 되나? 컬러감이 되게 세네요.
어, 쨍해.
음.
쨍하네.
어. 저 머리는 불 색깔을 뜻한 건가? 와, 씨.
와. 우와. 헤어스타일.
이거.
어우, 어우.
어.
오, 씨.
약간 요거랑 지금 포인트 한번.
아, <laughs> 포인트 안무.
일단은 나는 그 제목이 화라서 약간 불이 막 이렇게 많이 나오겠구나 다 생각했는데 배경 자체가 되게 겨울이네.
겨울이에요.
어, 네.
음, 되게
현실 고증. 지금 겨울이라고.
요즘 시국에 나오는 그 겨울이라서 요즘이 지금 겨울이라.
그렇죠. 그래서 그건 아닌데, 아니 그건 아닌데 그렇게 됐네요.
네. 아니면은 저희 이렇게 쓱 들어가면서 약간 봄, 여름, 가을 하면서 겨울로 딱 바뀌었잖아요.
그랬지. 맨 처음에 어,
네. 그 겨울을 쭉 이어가는 느낌인데요.
어. 그 이게 일 절이 끝나면 계절감이 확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음.
어,
그리고 드레스, 드레스 자체가 지금 단체복 자체가 되게 특이해요.
어. 저것도 약간 어떻게 보면 또 약간 한복 스타일 같, 약간 뭐 뭔지 알지? 어, 개량 한복처럼 화이트 계열의.
개량 한복. 음.
풀 개량 한복.
어.
아.
오.
와우.
어우. 어우. 오, 예쁘다. <laughs> 아까 그 까마귀를 본인이 상징한 건가?
그 둥지 안에 있었으니까.
어, 여기, 여기도 약간 문신 같은 막 그런 아이라인.
여기, 예, 이쪽에도 있었고.
어, 그거 자체. 어.
아, 쓸쓸한 느낌이 좀 이렇게 여기 이 부분은 또 좀 드네요.
씨지도 굉장히 화려하고 굉장히 퀄리티가 높지만 너무 재밌는 포인트는 헤어스타일이랑
어, 맞아요.
의상.
의상이랑 이게 되게 약간 컨셉이 확실하다.
딱 이렇게 단발이랑 여기 앞, 앞 사이드 머리랑 좀 느낌을 다 조금씩 주셔가지고.
어, 딱딱딱 잘라가지고. 어,
일자로 딱.
어.
재밌어요.
와우. 뭐라고요?
오, 오,
와.
어, 다른 멤버 아니구나. 와, 세트가 진짜 예쁘다.
와.
어,
와우, 뭐 꽃이야? 어. 뭐 들고 계신 거야?
그 뭐죠? 머리 가
우와, 머리야?
가채?
가채 같은 것 같은데 이거는 실제 머리라고 표현을 하신 것 같은
가채라고.
그지?
느낌이네요. 와,
이거 해석의 여지가 엄청나게 많은 뮤비겠다.
음,
그러네요.
어.
뭔가 그 뭐 담겨있는 게 되게 많네요.
어.
어쨌든 뭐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대한 그 계절감들은 다 지금 하나씩 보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계절에 대한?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멤버들이 이 배경과의 약간 어우러짐이 있다고 해야 되나?
음,
아까 빨간 머리 계셨던 배, 그 멤버분도 뒤에 배경도 빨갰고, 이분도 지금 보면은 뒤에 가지 같아.
음, 그렇죠. 네.
이 나뭇가지에 이런 무상한 가지들이 약간 이 머리에 오브제들과 겹치기도 하고
음.
음.
상징성이 많은 것 같아.
아,
어, 춤이 바뀌었네요, 포인트가.
어.
그러니까 흔한 안무는 또 아니에요. 지금 보니까.
어. 어, 뭐야?
오, 뭐야.
어우.
그, 그,
그
아, 이렇게 끝나? 뭔가 이 편이 있을 것처럼 끝났다.
좋은데요?
어.
불이 맨 마지막에 나왔어요.
아.
왜 손, 손 내려놔서?
손에 싹 하면서.
자, 오.
와, 이건 좀 내면의 세계가 좀 깊은 느낌이 강하네요.
저는 약간 동양화 안에서 좀 놀고 있는 느낌?
동양화의 어떤 그 그림 속 안에 있는 그림, 어, 그런 것도 괜찮은 컨셉이 될 수도 있겠다.
네.
또 그렇게 따지니까. 약간 또 한편에 되게 그림 같긴 했어요. 뮤직비디오 전체적으로. 근데 여기에 멤버들이 입고 있는 의상과 그 주변의 어떤 배경, 그리고 어떤 헤어스타일 여러 가지 부분들이 메이크업 포함해서 하나하나 뭔가 상징성을 준 것 같기는 해. 그러니까 그 이 멤버 한 명 한 명당 어떠한 상징적인 의미를 줘서 그 복장과 다 맞춘 것 같은데, 어, 좀 더 자세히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혹시 뭐 한국적인 거다, 뭐 이런 뭐 Chinese나 뭐 Japanese나 뭐 Korean 뭐 여러 가지 동양적인 미가 있는데 그게 다 섞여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좋아요.
음, 섞여 있는 느낌도 좋고, 빨간 색깔이라 그러면 약간 또 중국의 이미지를 또 떠올릴 때가 있잖아.
음. 중국 분들이 빨간색을 어, 엄청 좋아하니까.
많이 쓰니까.
네.
근데 그렇게 또 단편적으로 되게 쉽게 쉽게 가지 않았을 것 같기는 해요. 네.
뭔가 그 담겨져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어,
그 빨간색에.
그쵸, 그쵸.
빨간색에 여지는 열려 있으니까
음,
음.
정답은 있겠지만 우리가 지금 저희 채널도 정답을 찾는 채널은 아니다 보니까, 네.
네. 네.
혹시 여자 아이들에 대한 또 정보나, 아, 아이들이라고 있는 게 맞잖아. 표기는 여자 가로하고 아이들인데,
여자, 아이.
그 소개, 소개하실 때 이게 안녕하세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하죠.
어, 저희가, 어, 저희가 또 찾아왔거든요.
뭐 손 어떻게 하시면서.
혹시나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 그래서 오늘 이제 아이들 분들의 뮤비를 봤는데 이 뮤직비디오에 대한 정보에 대한 걸 좀 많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이후에 댓글 보면서 많이 참고하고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역시나 또 원하시는 뮤직비디오 리액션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창에 많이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 안녕.